줄기 제가 그런 거 아닙니다. 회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일남 김차장입니다. 일군에 위치한 관광명소 한번 방문하고 그다음에 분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이, 보이세요? 여기? 여기? 아, 여기 호치민 중앙우체국입니다. 호치민 중앙우체국. 천팔백팔십육 년에 그 프랑스 식민지 시대 때 이제 건설을 시작해서 천팔백구십일 년도에 완공돼서 그때부터 이제 우편 통신 업무를 계속 진행하고 있고 지금까지도 우편 업무, 통신 업무 계속 하고 있대요. 관광객 진짜 많아요. 관광객도 많고 일하러 오신 분도 있고. 예, 아, 오늘 날씨 좋습니다. 예. 또 관광명소 찾아왔다고 날씨 좋네. 아, 훌륭해. 실내입니다. 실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아, 멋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요거 뭘까요? 이게 이게 어, 지금도 사용되나? 여기 예전에 여기서 이제 전화하던 곳, 해외 전화, 기념품도 팔고. 저쪽에 여기 지금 보이세요? 여기 일 번부터 해서 이 번, 막 삼 번. 진짜 우편 업무 보시는 분들이에요. 저쪽에 소포도 보내고. 여기는 실제 행정 업무와 그다음에 그 관광지 동시에 진행되는 곳이네요. 네. 그럼 여기 이렇게 해외 우편부, 해외 지금 우편을 보내려고 작성하고 계시네요. 오, 천정 멋집니다. 예. 딱 이 유럽풍 건물. 호치민 중앙우체국 하면은 딱 그 상징이 노란색 건물이죠. 어, 요거 호치민에서 유명한 인형입니다. 인형. 목박 인형. 강 팀장.
네.
호치민에서 꼭 사야 되는 기념품이 있을까?
한국에서 기념품을 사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요런 모자? 모자?
모자도 사실 여기보다 여기 비싼 것 같은데요?
요런 모자? 네, 여기는 비싸다고 합니다. 예. 어디가, 어디서 모자를 사야 될까요?
그냥 일반 시장 있잖아요.
아, 일반 시장.
로컬 시장.
일반 시장 안 가면.
예. 안 가면은 뭐 여기 사야죠.
아, <laughs> 예.
여행, 여행객들은 여기 사거나 벤탄, 벤탄 시장.
아, 벤탄 시장? 벤탄 시장도 있어?
비싸지만 거기 사는 벤탄 시장 있죠, 있어요.
어, 있지, 있지, 있지. 이 호치민 일 군 와가지고 이렇게 이 거리를 거는, 거닐면서 이 건축물들 보는 재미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건물 잘 지어놨어요, 진짜. 예. 프랑스 식민지 시대에 짓다 보니 전형적인 어떤 프랑스풍 건물?
이름
죄송합니다. 프랑스를 안 가봤어요. 그래서 뭐 프랑스 쪽 건물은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것 같아요. 예, 그죠? 건물이 엄청 이뻐요. 예. 건너편에 보이는 호치민 노틀담 대성당. 근데 지금 공사 중이라 가지고 이게 호치민 노틀담 대성당도 이게 그 중앙우체국 건설됐을 때랑 비슷해요. 아니 사실은 좀 더 빠르죠. 이게 천팔백육십삼 년부터인가? 그때부터 이제 프랑스에서 이제 이 호치민 노틀담 대성당 건축을 시작해가지고 어, 한 십칠 년 걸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십칠 년 걸려서 완공했는데 이게 이천십칠 년부터 저 지금 공사하고 있잖아요. 예. 성당 지금 개보수 공사하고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짜 먹으러 가시죠. 분짜. 너는 여기 분짜집 가봤어?
저 옛날에 가봤죠? 네, 여기도 여행자들 사이에서는 되게 유명한 곳이라서 한국 분들이 오시면 꼭 물어봐요, 여기.
아니, 가봤어. 아, 그래? 아니, 그 씨엔엔에 뭐서 유명한 그 분짜 집이라고.
예, 예, 예.
야, 근데 진짜 그 뭐야, 호치민 중앙우체국은 밖에서 봐야 돼.
예, 예.
아니, 아니, 안에 들어가 봐야지. 안에 살짝 들어가 밖에서 보고. 내가 봤을 때 십 분? 어, 십 분이면은 끝.
십 분이면 충분하죠. 예. 원래 그 엽서?
아니, 여행 와가지고.
여행에서 자기 자신한테 보낸 다음에 여행이 끝나면 그 엽서가 받는 거예요.
아, 아, 여행에서, 아, 여행 와서 자기 자신한테 보내?
여행 와서 자기 자신한테 보내요. 그러면 여행 끝나고 가면은 <laughs> 엽서가 있어요.
그건 무슨 감성이냐? 아, 그래. 오케이, 리스펙. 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 이거 뭐야? 비둘기. 비둘기. 어. 제가 그런 거 아닙니다.
아, 걸어오기는 쉽지 않겠네요.
아, 아니, 거기서 걸어오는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냥,
예. 그랩 바이크 타고 딱 쭉 오면 되겠네요.
아니, 여행객들한테 그랩 바이크 추천드려요?
저는 괜찮다고 봐요. 나이가 이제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아니, 아, 이십, 삼십 대 젊은 애들.
젊은 친구들은 그랩 나도 사장님은 나이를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젊은 애들이래. 나도
삼십 대시잖아요. 삼십 대로 알고 있는데.
약 올리냐? <laughs> 한잔 하시죠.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짠. 베트남 가게에 오셔가지고 물티슈를 뜯으면 뜯는 순간 돈 내셔야 됩니다. 참고. 하오하오 라면
네.
삼천동 아니야? 사천동, 삼천동, 사천동?
사천동이었나?
사천동, 어, 사천동. 삼천 뭐 얼마 동.
두 개 쓰면 라면 한 개.
두 개 쓰면 라면 한 개.
그래서 여기 오래 사시는 한국 분들도 잘 안 써요.
안 써, 안 써.
네, 안 써요.
나도 이제 슬슬 다, 이제 여기 다닐 때 그거 뭐야, 집에서 물티슈 사가지고 들고 댕기다니까.
맞아요, 맞아요. 들고 다녀야 돼요.
응.
어, 손님이 계속 들어와요. 근데 새로 오시는 손님들은 다 한국 분들이에요. <laughs>
여행자 가게인가 보다.
아, 아니 근데 뭐 이제 베트남 오면은 분짜는 먹어봐야지. 난 그렇게 생각해.
맞아요.
분짜는 꼭 먹어봐야 되고, 뭐 쌀국수 당연히 먹어봐야 되고, 그지? 그 다음에 그 뭐야,
분도망동.
분도망점은 안 먹어봐도 될 것 같아요.
<laughs> 테테테?
<laughs> 반미, 반미도 먹어봐야 되고, 어, 껌슨, 껌슨.
껌슨, 껌슨 먹어.
근데 껌슨은 사실은, 껌슨은 그 뭐지?
별로예요?
아니, 아니 별로가 아니라, 이제 돼지갈비, 한국에서 이제 돼지갈비 양념 잘 된 거, 그냥 그거랑 이제 밥이랑 그냥 그거야.
네.
사실은 뭐 먹기 편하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애들 이제 뭐 시켜줄 때 껌슨이나 이제 뭐 그렇게 시켜주면은 애들 잘라주고.
맞아요.
응. 아, 왔다.
어.
야, 잠깐만.
바로 튀겨서 나오죠.
지금 다섯 개 스프링롤, 아, 한 개.
한 개.
이 한 개가 지금 팔만, 칠만 구천 동인 거야.
이거 한 개. 네.
와, 이거, 이건 진짜 비싸다.
네.
사천오백 원 아니야, 사천오백 원.
맞아요.
이거, 야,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야, 여기 보이시죠? 야, 어. 자, 여러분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먹냐. 같이 먹어야 되니까는. 보고. 소스, 소스. 네, 소스를 살짝 이렇게 따라요. 그죠? 면, 면, 면을 여기다가 담궈요. 그 다음에 담그고, 야채, 야채. 야채 드시고 싶으신 분들 드세요, 같이. 야채 저는 안 먹어요. 그 다음에 요거 짠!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진짜 맛있어요. 이게 nước mắm 소스를 내가 봤을 때 그냥 nước mắm 소스가 아니라 좀 이렇게 묽게 했어. 이제 물에 타가지고 묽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음.
이 맛이 nước mắm 소스가 약간 달고 짭조름한 맛인데, 근데 이제 이 약간 그 소바, 메밀 소바랑은 맛이 완전히 다른데 약간 그런 식으로 먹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먹는 거예요.
찍어 먹는.
이번에는 이거 삼겹살처럼 생긴 거 보이잖아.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약간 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한국에다 보면은 그냥 그 잔치국수,
음,
잔치국수 약간 면발 느낌인데 잔치국수 면발보다는 이게 면이 이제 쌀로 만든 거니까는 훨씬 좀 부드럽고 이렇게 잘 부서지는데, 근데 고기는 진짜 이건 뭐 삼, 이거 숯불에 구운 얇게 구운 삼겹살, 네, 너무 맛있어요. <laughs> 어, 요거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보세요, 이거. 예, nem cua biển, nem cua biển 게살 스프링 튀김, 예, 게살 스프링 롤 튀김. 음, 이게 튀김 만두 맛은 아니고 그, 그 짜조 알지?
음,
짜조는 좀 두껍잖아. 그러니까 야, 진짜 얇은 짜조 느낌에 안에는 게살이랑 야채랑 당면이 들어가 있어. 당면이 들어가 있네? 어, 당면?
아,
어, 당면이 들어가 있어. 당면이 들어가가지고 약간 짜조 먹는데 안에 내용물이 훨씬 많아서 입안이 꽉 차는 느낌이에요.
어,
이 가게에서 여기 이제 nem cua biển, nem cua biển 시키면은 고수는 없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고수 못 드시는 분들. 십 점 만점에 십 점.
십 점? 처음 나온 거 아닌가요, 십 점?
아니야, 아니야. 십 점, 나 십 점 줬잖아. 계란 커피.
아, 계란커피 십 점.
응.
음식은 좀, 장미도 십 점이었어요?
아, 그 다음에 반미. 그럼.
어,
이거, 이거 십 점이야. 내가 봤을 때 이거나.
십 점, 십 점. 호불호 없다.
저 아기 입맛이잖아요. 아기 입맛인데 완전 뭐 최고. 제가 칠 군에 있는 분짜 하노이를 가서 먹어봤는데, 일단은 이 그 뭐지? 그 음식들이 나오는 그, 그, 그 뭐죠? 이 뭐, 뭐라 그래? 디피라 그래야 되나? 이거 뭐라 그러죠?
어, 그릇들?
이게 그릇이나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숯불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있어 보이게 나오는 거는 없어요, 거기는.
그릇이나 뭐, 냄, 이런 거. 어,
그건 없고 이미 다 구워서 나와요.
맞아요.
구워서 나왔는데 맛은 솔직히 별 차이 없어요.
음,
어, 맛은 솔직히 별 차이 없어. 그러니까 사실은 뭐 딴 데, 분짜를 먹어보는 것 자체가 중요하지, 딴 데 가도 맛들은 다 비쌀 거야.
맞아요, 맞아요.
네, 맛들은 다 비쌀 거야. 다른 분짜집보다 거의 두 배가 비싼 것 같아요.
맞아요.
왜 비쌀까요? 내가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이제 데코레이션. 이거 숯이 아닐 것 같아?
아, 진짜 숯입니다. 아, 찐숯. 오, 숯. 오. 점수를 줘줘 맞아.
점수를 가성비 때문에 조정.
어, 내가 봤을 때 십 점은 좀 그래.
음,
내가 비록 아기 입맛이지만은 오케이. 지금 고작 다섯 번째 영상인데 십 점이 두 개 나올 수는 없어. 나는 아직까지 반미는 십 점이라고 생각해.
음,
하지만 오케이, 구 점. 구 점 아시죠? 구 점.
구 점.
분짜집 와서 딴 얘기하고 있네. <laughs>
구 점에서 더 아래로? 아니에요? 구 점? 구 점 정도는 돼요?
뭐 팔, 구 점? 팔, 구 점.
팔, 구 점? 팔 점 오로 할까요?
팔 점 구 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일남 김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